자, 그러면 잡아서 할 때는 발이 먼저 올라가 주시고 그 다음에 수건 갖다 가볍게 당겨주세요.
네.
너무 세게 안 당겨도 돼요.
네.
어. 놔주시고 다시 두 번, 다시 세 번, 다시 네 번, 다시 다섯 번, 다시 여섯 번, 다시. 집에선 요 정도 속도로만 해주시면 돼요. 제가 하는 것처럼 꼭 다섯 가지 셀 필요는 없고, 여섯 번, 다시 일곱 번, 다시 여덟 번, 다시 아홉 번, 다시 열 번, 다시 열한 번, 다시 열두 번, 다시 열세 번, 다시 열네 번, 다시 열다섯 번, 다시 열여섯 번, 다시 열일곱 번, 다시 열여덟 번, 다시 열아홉 번, 다시 스무 번 됐어요.
네.
네. 지금 이렇게 하시면 종아리 근육이 뒤쪽에 있는 아킬레스건도 수술하는 부분이 늘어날 거고, 발목에 있는 앞쪽에 있는 관절도 훨씬 더 잘 늘어나서 방금 전하고 동일하게끔 위로 쭉 당겨보시면 올라가는 각도 훨씬 더 편해졌을 거예요.
아, 네.
그죠? 훨씬 더 편해졌죠? 할 땐 좀 힘든데 하고 나면 좀 많이 편해져요.
네.
자, 이번에는 올라가는 걸 했으면 이번에 뭐를 해야 될까요?
내리는 거. 네.
내리는 걸 좀 해볼 거예요. 어. 자, 내려가는 방법은 이런 형태로 내려가 주시면 돼요. 자, 자, 손은 이쪽 손이 당겨주시는 게 더 편해서 엄지손가락을 이쪽에 잡아주시고 이쪽은 위로 좀 잡아주시는 게 좋고요.
네. 네. 네.
아까랑 또 동일하게 지금 두 번째 발가락에서 발목의 가운데로 된 상태로 어, 발을 먼저 쭉 내려주시고 그 다음 손으로 뒤꿈치를 많이 잡아주시는 게 중요해요.
네. 음, 네.
하나, 음, 여기 부분을 많이 당겨주셔야 돼요.
아, 네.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열하나, 열둘, 열셋, 열넷, 열다섯, 열여섯, 열일곱, 열여덟, 열아홉, 마지막은 쭉 당겨서 조금 유지해주세요. 이거는 됐어요. 네. 자, 방금 하신 거는 스트레칭 운동이에요. 말 그대로 이 관절을 사용하기 전에 충분히 늘려주고 난 다음에 이제 근력 운동을 하셔야 되는데, 오늘은 이제 제가 첫 주차라서 환자분이 하시는 거는 올리는 거, 내리는 거 하실 거고, 동작은 크게 네 동작이 있어요.
음, 음, 네.
위로 올라가는 거, 내려가는 거, 안으로 하는 거, 바깥으로 하는 거.
음,
그래서 다음 주에는 안으로 하는 거, 바깥으로 하는 걸 좀 연습을 할 거예요.
네.
어. 위아래를 먼저 하는 이유는 일단 걸으셔야 되잖아요.
네.
걷는 데는 이게 먼저 돼야 되거든요. 그리고 여기 부분이 안 아파지시려면 여기 부분하고 좌우 운동을 하셔야 돼요.
음, 네.
그거는 집에서 하실 때는 밴드 끝은 이렇게 묶어주시고 어디다가 묶어주시면 되거나 묶을 데가 없다고 하시면 끝에 묶어주신 다음에 방문 반대쪽에도 문을 닫아주시면 걸릴 거예요.
음, 아,
자, 여기서는 제가 잡아드리면 되니까 이 상태에서 진행을 해볼게요. 자, 한번 위로 쭉 당겨 보시겠어요? 그렇죠. 하나, 둘. 자, 이제 힘이 들어가기 시작할 거예요. 제가 반대쪽으로 힘을 주기 때문에. 그래서 집에서 하실 때 이렇게 다 감싸주시고 당기시면 돼요. 음. 그리고 이렇게 다 내리면 안 되고 쭉 당겼죠?
아, 네. 조금 내리고.
여기까지만.
네, 네.
예, 그렇죠. 힘은 계속 준 상태에서 진행하실 거예요. 자, 시작할게요. 하나, 둘, 셋. 더 당겨야 돼요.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열하나, 열둘, 열셋, 열넷, 열다섯, 열여섯, 열일곱, 열여덟, 열아홉, 스물. 됐어요. 천천히 좀 쉬었다가 이렇게 삼 세트를 할 거예요. 어, 이제 한 세트 한 거고요. 다음 세트 바로 진행하겠습니다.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열하나, 열둘, 열셋, 열넷, 열다섯, 열여섯, 열일곱, 열여덟, 열아홉, 스물. 자, 이번에는 제가 좀 도와드릴 거고 조금 더 위에서 왔다 갔다를 좀 많이 하셔야 돼요. 있는 힘껏 당겨주시고 하나 더 당겨요. 살짝 놔주고 여기까지. 둘, 두 개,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이게 훨씬 힘들죠?
네.
열하나, 열둘, 열셋, 열넷, 열다섯, 열여섯, 열일곱, 열여덟, 열아홉, 마지막 쭉 버텨요. 살짝. 됐어요. 자, 이렇게 삼 세트 하시면 되고요.
네.
그 다음은 이제 환자분이 이걸 잡아주시면 돼요.
네.
잡고 앞에 쪽은 발가락 있는 데 사이를 당겨주시고, 네, 살짝만 잡아주시면 되시고요. 잡기 내가 손목이 아프거나 힘들면은 무릎 안쪽에 감아주셔도 되긴 해요.
아, 네.
네, 근데 이렇게 잡고 내려볼게요. 쭉. 그렇죠. 여기 정도까지 내렸으면 다시 너무 많이 올릴 필요는 없고, 네, 왔다 갔다.
음, 네.
자, 숫자 셀게요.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열하나, 열둘, 열셋, 열넷, 열다섯, 열여섯, 열일곱, 열여덟, 열아홉, 스물. 좀 쉬었다가, 자, 이게 한 세트 한 거고 이거 총 삼 세트 할 거예요.
네.
다시 한 번 더 할게요. 쭉. 하나, 둘, 더 내려야 돼. 있는 힘껏 내려가야 돼요.
네, 더 내려야 네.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힘이 많이 빠졌어요. 내려가는 게. 응. 열셋, 열넷, 열다섯, 열여섯, 열일곱, 열여덟, 열아홉, 스물. 됐어요. 좀 쉬었다가. 많이 힘들어요? 힘들진 않죠?
네, 괜찮아요.
괜찮죠? 응, 응. 다시 한 번 더 진행할게요. 쭉 내려볼게요. 이제 제가 좀 발, 보면서 할 거예요. 둘, 셋, 넷.
셋.
조금 천천히 올라갈 때, 자, 내려갈 때 빠르게, 올라갈 때 천천히, 내려갈 때 빠르게, 올라갈 때 천천히, 내려갈 때 빠르게, <laughs> 올라갈 때 천천히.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열하나, 열둘, 힘이 많이 빠졌어요. 열셋, 열넷, 열다섯, 열여섯, 열일곱, 열여덟, 열아홉, 스물. 마지막 한 번만 힘 쭉 줘서 버틸게요. 좋아요. 하나, 둘, 셋, 넷, 다섯. 됐습니다. 자, 이제 한번 올라가 볼게요. 통, 통증이 심하신가요, 지금? 괜찮으세요?
아니요, 별로 안 심해요.
위아래만 운동이 좀 잘 돼도 어, 이렇게 왔다 갔다 한 세 번 정도만 해볼 거거든요. 어. 잘 돼도 보행을 하는데 조금 더 편해져요. 걸음도 그렇고 힘도 그렇고. 이제 마지막. 네, 됐습니다. 오늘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